뭐였지? 뭐였지? 뭐였지?
뭐야, 레비갑옷 500개의 쌍용단도 만든 사람이 쌍용단보다 확률이 4배 낮은 무기를 어떻게 얻었어? 땅콩총은 평생 못 얻을 줄 알았는데 이건 주작이야.
야!
영상 시작 전 잠깐 구독자 비율이 이런데 다 눌러주시면 10만 명 싹 가는 구독 제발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땅콩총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이고 난! 아이고 난!
말이 되는 소리를 해!
안 되지 무새끼야.
뭔 소리지?
What the hell? Oh my God.
기대가 됩니다.
자, 들어가자.
아니야.
넌 죽을래?
뭐였지? 뭐였지? 뭐였지?
짜자잔.
어?
별이 5개.
아니, 없어요, 그냥.
탁!
뭔 소리지?
안 되지 무새끼야.
아니야.
뭐였지? 뭐였지? 뭐였지?
야미.
안 기모지?
이거나 먹어라.
별이 5개. 딱 기다려.